유비너 언론 회원 뉴스 영상 자동 생성 서비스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언론 회원 서비스는 뉴스 기사를 삼 분 만에 영상으로 제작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유비너 에이아이와 다양한 영상 기술을 통해 회원만의 미디어 채널을 손쉽게 운영할 수 있도록 영상 콘텐츠를 자동으로 공급해줍니다. 언론 회원 가입은 전용 유알엘을 통해 접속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구글 및 이메일을 통해 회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최소한의 정보만으로 가입 절차가 완료됩니다. 관리자의 승인 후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회원 승인이 완료되면 뉴스 서비스 관리 메뉴가 노출됩니다. 뉴스 서비스 관리 메뉴를 눌러 서비스 이용료를 결제합니다. 언론 회원 서비스는 월 단위 결제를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서비스 기간이 표시되고 해당 기간 동안 제공된 영상 수량 내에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시보드에서 뉴스 영상 버튼을 누르면 기사 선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기사 제공 날짜를 선택한 뒤 지역을 선택합니다. 기사 목록에서 원하는 기사의 생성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진행 상태가 표시되고 영상 제작이 시작됩니다. 생성된 영상은 대시보드와 만들어진 쇼츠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쇼츠 목록에서 원하는 영상을 선택하시면 상세 내용으로 이동합니다. 영상을 재생하여 확인하고 유튜브 등 채널에 등록할 정보 확인 및 영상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자동 생성 설정은 뉴스 영상 생성 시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음성, 폰트 등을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설정은 채널별로 가능하며 최초에는 채널 추가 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채널명 입력 후 저장 버튼을 누르면 채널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채널을 선택하면 세부 항목 설정 화면이 출력됩니다. 폰트, 폰트 사이즈, 음성을 선택한 뒤 설정 저장 버튼을 누르면 적용됩니다. 만들어진 영상은 언제든 편집할 수 있습니다. 만들어진 쇼츠의 상세 화면에서 쇼츠 편집하기 버튼을 누르면 편집 모드가 실행됩니다. 영상 편집기의 구성 및 기능 안내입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메뉴 및 버튼의 위치와 기능을 보고 따라해보세요. 다음으로 편집을 위한 기본적인 이용 방법입니다. 자막 단위 화면을 클릭하면 해당 화면의 편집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업로드 영역의 이미지 또는 동영상에 표시되는 배경 적용 버튼을 누르면 해당 화면의 배경이 선택한 이미지 또는 영상으로 변경됩니다. 미리 보기 영역의 상단, 중간, 하단을 클릭하면 자막 위치가 해당 위치로 변경됩니다.
자막 입력 부분을 클릭한 후 내용을 수정한 뒤 포커스를 이동하거나 배경 확인 영역을 클릭하면 변경된 자막으로 화면이 재생성됩니다. 영상 생성 버튼을 누르면 수정된 내용으로 전체 영상이 생성됩니다. 영상을 화면의 배경으로 사용할 경우 배경 영상의 시작 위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위치 설정 버튼을 누르면 시작 위치 선택 화면이 열립니다. 영상의 스냅샷 타임라인에서 원하는 지점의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배경에 적용되는 영상이 해당 위치부터 적용됩니다. 화면별 이동 버튼을 마우스로 드래그하면 화면의 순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화면별 음성 설정 버튼을 누르면 해당 화면에만 음성 및 음성 속도를 개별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설정 화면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설정 내용이 즉시 적용되어 화면이 생성됩니다. 화면별 자막 설정 버튼을 누르면 해당 화면에만 폰트, 폰트 사이즈, 자막 확대 효과, 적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화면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설정 내용이 즉시 적용되어 화면이 생성됩니다. 뉴스 공통화면 설정은 영상 전체의 로고 및 하단 고정 타이틀 영역을 생성하는 옵션입니다. 뉴스 공통화면 설정 버튼을 눌러 설정 창을 엽니다. 공통화면 사용 여부를 선택합니다. 영상의 로고 출력을 원하면 로고 이미지를 등록합니다. 타이틀과 서브 타이틀을 입력합니다. 입력한 타이틀은 화면에 표시된 형태로 출력됩니다. 공통화면 및 수정사항 적용 후 영상 생성을 통해 영상이 새로 만들어지면 영상 목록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